그러면 도시학 차원에선 이런 여러 리단길들이 형성된 이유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이걸 한번 도시생태학이라는 걸 통해서 설명해 볼까 합니다. 이 도시생태학이라는 거 유디톡을 계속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접한 바 있죠? 제가 시카고 도시사회학파가 도시의 성장과 소멸 과정, 도심 공동화 과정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기본 바탕으로 삼은 그 개념이 바로 이 생태학이었다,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 동심원 이론이라는 것들도 사실은 식물의 생태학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거예요. 이 생태학이라는 것 자체는 그렇게 대단히 학문적이고 어려운 개념이 아닙니다. 생물들이 한 장소에서 자신들의 서식처를 확보하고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방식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들으면 어느 정도 다 직관적으로 이해가 가능한 내용들입니다. 경리단길을 도시 생태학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먼저 약간의 개념을 탑재를 해봅시다. 먼저 침투하고 계승이란 두 가지 개념이 지금 나와 있죠. 이거 뭐 절대로 어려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게 번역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어색해져 있는데 영어 그대로 바로 이해하는 것들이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생태계가 자연환경 속에서 처음부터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죠. 모든 생태계는 언젠가 어디에선가부터 생태종들이 들어와서 서식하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발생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체, 그러니까 이게 식물일 수도 있고 동물일 수도 있어요. 이 한 개체가 안정된 서식처를 가지려고 하면 여러 번의 시행착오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자연환경 영역이 있다라고 쳐봅시다. 그리고 A라는 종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A라는 종의 개체 하나가 우연히 이 환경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들어오는 과정을 생태학에서 뭐라고 그러냐? 그게 바로 침투라는 거예요. 침투, invasion인 거죠. 그런데 그러면 침투하면 그대로 여기가 서식지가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침투하고 보니까 거기에 경쟁자가 있어. 또 경쟁이 너무 심해? 꽝 나는 거죠. 침투해서 서식지를 만드는데 실패하는 거예요. 또 들어왔더니만 그 옆에 바로 포식자가 입을 떡 벌리고 있어. 뭐 바로 먹잇감이 되어버리는 거죠. 또 여기 가봤더니만 거기는 온도가 잘 안 맞아. 여기에 가봤더니만 거기 또 물이 없네. 이렇게 경쟁이나 포식자나 아니면 환경 여건 이런 것들 때문에 침투가 바로 성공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쩌다 한 개체가 여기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근데 여기에 자리를 잡고 나니까 환경 여건이 적당해. 경쟁도 심하지 않아. 그래서 거기에 자리를 잡는데 성공을 했어요. 바로 침투가 이루어진 거죠. 자, 침투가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어떤 단계가 따라올 것 같습니까? 뒤에 바로 계승이라는 단계가 따라오게 돼요. 계승을 이제 영어로 succession이라고 그러죠. success, 성공, 그게 아니고요. succession이라고 그러면은 연속하다, 연결되다, 뭐 계승하다 이런 의미가 돼요. 여기는 이제 계승이라고 번역이 돼 있죠. 무슨 말이냐면은 같은 종의 다른 개체들도 똑같은 침투 시도를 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따라장이들이 따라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뭐 사람이나 동식물이나 다 유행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한 사람이 유행을 타기 시작하면 그 다음 타자들이 우르르 그 유행으로 몰려들잖아요. 자, 그런 방식으로 다음 개체들도 동일한 방식으로 동일한 위치에 침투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그 단계를 이제 우리는 계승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A라는 종들 중에서도 좀 더 모험적이고 선구적인 놈들이 있죠. 그런 놈들이 침투에 성공을 하고 계승에 성공을 하면서 자기들만의 교두보, 영어로는 outpost라고 그러죠. 이제 그런 outpost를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계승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그래서 같은 종들이 영역 내에 계속적으로 안정되게 살 수 있게 되면 그때 우리가 이 영역을 뭐라고 부릅니까? 이걸 바로 이제 우리는 서식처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적어도 당분간은 그 종들이 안정되게 그 영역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영역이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또 그와 비슷한 곳에서 침투와 계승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영역이 이렇게 이루어진다. 장기적으로는 두 영역이 이렇게 서로 간에 연결돼서 조금 더 큰 서식처를 이루기도 하고 그러죠. 자, 이렇게 침투하고 계승을 통해서 정해진 영역의 서식처를 만들게 되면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가 이제 관찰할 수 있는 생태계의 모습이 됩니다. 요 단계를 거쳐야지만 사실은 그 종이 안정된 생태계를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 자연 생태계에서 서식처의 모습은 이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그 내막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기 위해서 그림을 가져와 봤습니다. 실제 생태 연구 논문에서 가져온 네 개 종의 서식처 분포에 대한 그림이에요. 자, 이 전체가 한 자연환경입니다. 보니까 맨 위에 있는 건 아마 늑대 종류인 놈인 것 같고요. 대단히 센 포식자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곰처럼 모양이 되어 있긴 한데 얘가 곰보다 조금 작은, 영어로는 이름이 뭐던데 잘 기억은 안 나요. 어쨌든 곰 종류입니다. 조금 덩치는 작아요. 그런데 얘는 약간 풀을 먹기도 하기 때문에 완전한 포식자는 아니에요. 포식자이긴 하지만 약간 풀을 먹기도 하더라. 그리고 그 아래 보니까 뭐 사슴 종류인 것 같은 대표적인 초식자죠. 여기에 얘네들의 서식처가 분포하고 있고요. 그리고 얘네는 암만 해도 들소 종류인 것 같죠. 걔네들이 이렇게 각자의 영역을, 네 개의 동물들이요, 각각 이렇게 영역을 네 개를 형성하고 있죠. 이렇게. 그리고 보니까 그 사이에 하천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구릉 두 개가 이렇게 또 위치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초식동물의 먹이가 되는 풀밭, 초지가 어디에 있습니까? 요 하천 북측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더란 얘기예요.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요렇게 생긴 자연환경 여건에서 이렇게 네 개의 동물의 서식처가 형성된 것은 대체 무슨 이유겠습니까? 이런 서식처도요, 우연적으로 형성된 게 아니에요. 나름 침투와 계승, 서식처 안정화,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여러 과정을 통해서 형성된 것이기 때문에 그냥 우연한 결과는 아닙니다. 요 네 개 종들 간의 절묘한 균형이 있었기 때문에 서식처가 이렇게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초지는 여기에 있는데 왜 초식동물들은 그럼 하천 건너편에 이렇게 멀찌감치 자리 잡고 있을까요? 아니, 요 풀밭 위에 살면은 뭐 먹기도 가깝고요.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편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죠? 초식동물이 그냥 초지 위에 자리 잡고 있으면 얘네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와서 그냥 싹 잡아먹어버리죠. 멸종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필요한 자원이 가까우면 좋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가까이 가면 경쟁도 심해지고요. 그리고 육식동물의 위험 역시 커집니다. 그래서 먹잇감은 여기에 있지만 초식동물로서는 오히려 약간 거리를 두고 서식처를 만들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육식동물도 마찬가지예요. 이 풀밭에 앉아가지고 초식동물이 오는 거 기다리면서 입만 떡 벌리고 있으면 알아서 먹잇감이 들어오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초식동물이 먹이를 찾을 수가 없고 결국은 초식동물이 멸종해버리죠. 그러면 먹이사슬이 층층이 무너지면서 맨 위에 있는 늑대나 이 곰종류도 어차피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육식동물들도 풀밭으로부터 적절한 간격을 띠게 됩니다. 잡아먹기는 먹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멸종에 이르도록 너무 잡아먹지는 않는 것, 그게 이제 생태계의 균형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날렵하고요, 조금 육식 성향이 강한 늑대 같은 경우는 초지로부터 좀 더 멀리 분포해 있죠. 그런가 하면 육식 성향이 조금 약한 곰종류는 조금 더 초지에 가까이 있고 그런 차이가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네 개의 종들의 서식처 간에는요, 적당한 거리 분리가 생겼죠. 그것을 생태학에서는 이제 격리라고 얘기합니다. 격리. 만약 서식처가 격리가 없이 그냥 가까이에 뒤섞여 있다? 그러면 먼저 초식동물이 다 잡아먹히고요. 그리고 나면 어차피 육식동물도 멸종합니다. 생태계가 무너지는 거죠, 그냥. 그래서 서식처들 간의 격리는 굉장히 필수적입니다. 생태계 유지를 위해서. 그리고 이 격리라는 게요, 아주 절묘합니다. 너무 멀면 먹이사슬이 형성되질 못하죠? 너무 가까우면 또 먹이사슬이 무너져 버려요. 뭐 각 동물의 이동 범위와 속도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해가지고 아주 균형 있게 서로 간의 거리가 잡혀 있는 거, 그게 바로 이 격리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서식처 구조가 유지되기 위한 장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보면 흐르는 하천이라든가 아니면 이 구릉처럼 일종의 장애 요소에 해당하는 그런 환경 요건들이 있죠. 그리고 서식처 위치를 봤을 때 요 초식동물들 같은 경우는요, 요런 장애 요소 뒤에 약간 숨어있는 듯한 형상을 보이고 있죠. 이것도 당연히 우연이 아니죠. 풀밭으로부터는 좀 멀어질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그런 장애 요소가 있어야지 육식동물이 서식처로 침입하는 것을 어느 정도 방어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서식처 형태를 보면요, 굉장히 이제 불규칙하고 꾸불꾸불하게 생겼죠. 그에 비해서 육식동물의 서식지는 굉장히 직선적이고 단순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서식처 간에서 장애 요인이 되어주는 장치 꼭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요 필요한 요 장치를 생태학에서는 바로 격벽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격벽. 초식동물의 서식처가 안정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장치인 거죠. 자, 이게 바로 이 네 개의 동물종이 공존할 수 있는 비밀이라는 거예요. 서로 섞어놨고 서로 간에 분리를 안 해놨으면 멸종되어 버렸겠죠. 네 개의 종들이요, 이 기초자원이라고 할 수 있는 풀밭을 중심으로 서식처를 공유를 하고 있지만 서로 간에 격리가 되어 있다. 그리고 초식동물이 적절하게 유지가 되기 위해서 육식동물과 초식동물의 서식처 사이에는 어떤 격벽 요소가 존재한다. 그래서 격리와 격벽 이 두 가지가 없다라고 그러면 서식처는 순식간에 균형을 잃고 무너져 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또 오랫동안 침투, 계승, 서식처 형성 이런 지루한 과정을 또 반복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생태계의 형성 원리가 경리단길과는 대체 무슨 상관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아마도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려는 건지 이미 짐작하기 시작하셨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경리단길도요, 일종의 초식동물 서식처와 같은 방식으로 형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요 그림은 제가 몇 년 전에 쓴 논문에서 가져온 그림인데요. 경리단길이 형성되기 시작한 시점에서부터 뭐 레스토랑이라든가 카페, 주점, 경리단길의 주력 업종들이죠. 요런 상점들이 얼마나 분포하고 있는가를 생태계 밀도, 생태계 분포 밀도를 표현하는 방식으로 표현해 놓은 지도예요. 그래서 요 검은 구름처럼 나오는 부분들은 그 상점들이 분포하는 곳이에요. 짙은 곳은 굉장히 많이 분포하는 곳이고요. 연한 곳은 좀 적게 분포하는 곳을 얘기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팔자처럼 형성된 곳은 바로 이태원 상권이에요. 딱 보니까 여기는 지하철역 주변, 그리고 여기는 최근에 비극적인 사고가 나긴 했습니다만 해밀턴 호텔 주변, 레스토랑이 꽉 밀집한 곳 있죠. 그 부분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 이태원 상업지역은요, 지하철도 있는 데다가 전통적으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상업지역이죠. 그리고 대기업 계통의 체인점들이 많이 이미 들어와 있죠. 요 상권을 일종의 생태계로 보면 여기는 뭐에 해당하겠습니까? 바로 육식동물의 서식처와 같은 그런 기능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좀 재밌어지죠. 이런 상권의 생태계에서 그럼 초식동물에 해당하는 상점들은 뭐가 되겠습니까? 뭐 별다른 자본이 없는 개별적인 상점들, 그리고 사장이 요리에서부터 서빙까지 다 해야 되는 일 인 상점, 이런 것들. 이런 상점들은 뭐 이 중심 상권에서 임대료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여건들을 버텨낼 재간이 없죠. 자, 그럼 이제 한번 해석을 시작해 봅시다. 그에 비해서 경리단길은 다분히 초식동물이 많이 몰려있는 그런 서식처에 해당하죠. 보니까 이천십 년도 초반에 뭐 몇 개 정도의 상점들이 이 경리단 영역으로 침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점차 계승이 이루어지고 영역 간의 연결이 되면서 희미한 영역을 점차 형성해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다가 한 이천십오 년 정도가 되니까 이렇게 확실하게 서식처가 교두보를 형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드디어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정도가 되니까 굉장히 확실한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죠. 특별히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으로 넘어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짙은 서식처가 나타나고 있어요. 심지어는 그 밀도의 분포가 이태원보다도 높은 것으로 나타나요. 완전히 안정된 서식처, 초식동물의 서식처가 형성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요때를 시점으로 보면요, 에스엔에스, 이른바 에스엔에스 문화가 본격적으로 유행하기 시작한 시점이에요. 그때부터 뭐 맛집, 뭐 해시태그, 뭐 장소 공유, 나의 일상, 셀카, 찰칵 뭐 이런 것들, 그런 문화들이 굉장히 본격화가 됐어요. 생태계 서열상으로는 뭐 밑바닥에 있는 초식동물에 불과하죠. 그런데 에스엔에스 문화가 그 증식에 큰 도움을 주는 바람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비정상적일 정도로까지 큰 상권으로 성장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해석을 요약해 봅시다. 이태원 상권만 있던 이 지역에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경리단길로의 침투가 일어났다. 그리고 점차 계승이 성공해가면서 하나의 서식처가 이루어져 갔다. 그래서 경리단길을 우리가 뭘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까? 이태원 상권이라는 전체 하나의 자연환경 내에 있는 육식동물의 서식처와 병행하고 있는 초식동물의 서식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더란 얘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다른 지역에서 나타난 리단길 중에서도 거의 이와 유사한 그런 생태학적인 성장 과정을 보여주는 데들이 많이 있더란 얘기입니다. 자연환경에서는 풀밭, 초지가 기본적인 자원의 역할을 하죠. 상권에 있어서는 역세권처럼 유동인구가 올라오는 곳이 기본적인 자원의 역할을 해요. 바로 그렇게 유동인구가 많은 곳을 중심으로 기존 중심 상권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그런데 보면 망리단길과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중심 상권으로부터 어느 정도 거리를 두면서 망리단길이 점차 침투, 계승, 그리고 서식처를 영역화하는 그런 단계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형성되는 과정이 굉장히 경리단길하고 비슷하죠. 다른 리단길에서도 이와 굉장히 유사한 패턴들이 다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들 기존부터 잘 나가던 중심 상권들이 근처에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일정한 거리를 두고 점차 리단길들이 영역을 형성해 간다. 이런 과정을 공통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희한한 게 그 거리가 너무 멀지도 않고 너무 가깝지도 않고 지역마다 다 일정한 정도의 거리를 띠고 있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리단길들이 형성되는 과정에 있어서도요, 경리 그리고 격벽으로 대표되는 생태계 형성 과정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우리가 설명을 해볼 수가 있더라는 거죠. 리단길들이 우연히 형성된 게 아니고요, 나름 도시의 생태학적인 이유가 있어서 그걸 따라서 만들어졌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경리단길을 다시 한번 확대해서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이태원하고요, 지금 경리단길은 약 오륙백 미터 정도의 간격을 두고 있어요. 이 거리가 바로 경리에 해당하는 거리가 아니냐라는 거예요. 아까 생태계에 대한 설명에서는요, 이 경리라는 것은 초식동물과 육식동물 그 사이에 있는 초지를 놓고 절묘하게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 경리거리는 너무 멀어서도 안 되고 너무 가까워서도 안 되고 절묘한 균형 잡힌 거리여야 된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요, 보통 도시계획에서는요, 사람들이 별로 부담을 가지지 않고 한 번에 연속적으로 걸어갈 수 있는 범위를 대략 한 사백 미터, 오백 미터 정도로 본다라는 거예요. 뭐 억지로 걸어가고 쉬면서 걸어가고 마라톤하고 이런 거 말고요, 일상적으로 편하게 걸어가는 범위를 약 사백 미터, 오백 미터 정도를 한계로 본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지금 이태원하고 경리단길이 대략 오백팔십육 미터 정도다. 그러면 사람들이 커버할 수 있는 범위 중에 최대한이다. 말하자면 두 상권이 연결이 끊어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서로가 연결되는 것도 아닌 절묘한 균형점에 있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생태계로 해석했을 때는 이거는 절묘한 균형 잡힌 경리거리가 아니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조심스럽게 얘기해 볼 수가 있더라는 얘기예요. 뭔 생태학적 설명이냐, 그게 뭐 맞는 거냐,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있을 텐데요. 만약 지금 제가 말하는 생태학적 설명이 맞으려면 그럼 다른 리단길들에서도 이와 유사하게 경리 범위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야 되겠죠. 근데 살펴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약 사백 미터에서 오백 미터, 물론 그거보다 조금 커지기도 하는데요, 그 정도에서 경리 범위를 다 가지고 있더라. 어디? 중심상권으로부터 리단길까지가. 그거보다 더 가까워지지도 않고요, 더 멀어지지도 않고요, 딱 적당한 범위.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보행거리의 최대 범위, 그 정도에서 격리가 되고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공한 대부분의 리단길들은 이 그림과 같은 모형을 그대로 따르고 있어요. 유동인구가 많은 거점을 중심으로 중심 상권이 먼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약 사백 미터, 오백 미터 정도 경리거리를 둔 부분에서 리단길들이 침투와 연쇄가 이루어지면서 영역을 형성하고 있더라는 얘기죠. 이거보다 더 가까워지면 중심 상권에 잡아먹혀버리겠죠? 근데 이거보다 더 멀어지면 이제는 먹잇감, 말하자면 유동인구를 잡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상권 자체가 형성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바로 절묘한 거리라는 것이죠. 자, 격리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으니까 그럼 서식처 형성의 두 번째 요건인 격벽으로 한번 가봅시다. 초식동물과 육식동물 사이에 있는 자연적인 장벽, 그게 이제 바로 격벽의 의미였죠. 그러면 격벽에 해당하는 것이 리단길 형성 과정에서도 등장을 했을까라고 우리가 물어봐야 되겠죠. 물론 도시에서는 그 격벽이 생기는 이유가 위치마다 여건마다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경리단길과 같은 경우는 이태원과 경리단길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일종 전용 주거지역이 있어요. 그리고 경사가 굉장히 심합니다. 이 경사라는 게요, 요번에 사고가 나는데도 문제가 됐죠. 요 해밀턴 옆길에서 사람들이 밑으로 몰려들게 된 것도 사실은 이 지역이 이렇게 내리막길이라는 부분도 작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경사가 심하고 단독주택들이 빽빽하게 몰려있는 곳, 더 이상 상권이 성장할 수 없는 곳, 그것이 가운데를 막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둘 사이에 확실한 격벽이 되어주고 있죠. 망리단길하고 망원역 중심 상권 사이에는 또 뭐가 있느냐? 재래시장에 이렇게 쭉 선형으로 분포하고 있어요. 확실하게 상권을 막아줄 수 있는 버팀막이 되겠죠. 세 번째는 경주에 있는 황리단길이에요. 특별히 황리단길은 최근에 경리단길 거의 다음 가는 뭐 이순위급의 리단길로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죠. 지역이 경주다 보니까 여기 또 격벽 요소도 되게 특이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기존의 중심 상권입니다. 그리고 황리단길이에요. 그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여기 녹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무덤이에요, 무덤. 대릉원, 고대 경주의 왕실의 무덤이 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고 있더란 얘기예요. 이것보다 뭐 더 확실한 격벽 요소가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성공한 리단길 같은 경우는요, 중심 상권과 리단길 상권을 구분 지어주는, 넘어설 수 없게 하는 그런 격벽 요소가 존재하고 있더라. 저밀 주거지역, 재래시장, 뭐 녹지, 유적 이런 것들이 이제 작용하고 있더란 얘기예요. 이렇게 전국의 성공한 리단길 사례들을 쭉 살펴보니까 놀라울 정도로 격리 그리고 격벽이라는 생태학적 패턴, 생태학적인 요소가 그대로 잘 나타나고 있더란 얘기예요. 반대로 말하면 리단길과 유사한 상권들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런 요건들을 확보하지 못한 곳은 결국은 서식처 형성에 실패하고 멸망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뭐 말하자면 중심 상권에 잡아 먹혔던가 아니면 유동인구가 너무 멀어서 결국은 상권이 유지가 되지 못하고 소멸해버리고 뭐 이렇다는 거죠. 경리단길을 비롯한 활성화된 리단길들은요, 그래서 제대로 된 생태학적인 자기들만의 틈새를 찾는데 성공한 것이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틈새, 영어로 niche라고 그러는데 이 niche라는 단어 역시 생태학적인 용어로 지금 다른 분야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죠. 그 틈새가 뭐겠습니까? 격리 그리고 격벽이 적당하게 이루어진 곳이어야 되고요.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대기업형 브랜드 상점이 들어오기에는 어려운 지역일수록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작고 느낌 있고 감성 위주의 조그만 상점들, 그런 것들이 들어설 여력이 사라지니까요. 그렇게 브랜드나 프랜차이즈형 상점이 들어오기 어려운 곳일수록 그리고 또 임대료가 부담스럽지가 않죠. 어쨌건 최소한의 접근성은 그래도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보고 멀리서도 찾아온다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뭐 너무 멀고 너무 찾기 어렵다. 이것도 좀 어려운 거겠죠. 이런 요건들을 갖춘 곳이 바로 리단길에 적합한 그런 생태학적인 틈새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새 리단길들이 이제 많이 내리막길들을 걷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우리가 어디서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아니, 처음에는 상권이 형성되기 어려운 지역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전국적으로 너무 유명해지니까 결국은 임대료가 올라가지 않고는 버틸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좋아하는 뭐 작고 느낌 있는 뭐 갬성형 상점들, 뭐 아무리 장사가 잘 되면 뭐합니까? 그거보다도 임대료가 더 빨리 올라가는데 버틸 재간이 없더라는 거죠. 이런 현상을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멋들어지게 또 둥지의 몰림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어쩌면 이 둥지의 몰림이라는 거는 생태학적으로 볼 때는 생태학적으로 만들어진 틈새가 손상되고 메꿔져 가지고 떠날 수밖에 없는 현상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란 말이 물리학의 유명한 격언으로 남아있죠. 뭐 언뜻 보아서는 우연한 것 같은 현상이지만 알고 보면 그 뒤에 어떤 원리, 규칙 그런 것들이 있기 마련이다, 그런 의미로 이제 해석되는 얘기죠. 이 말은 도시학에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됩니다. 크고 복잡한 도시에서 그냥 우연하게 형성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우연한 것은 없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의 선택이 이루어지는 장소라고 하면 반드시 그 배경에 설명 가능한 이유가 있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도시생태학이라는 그런 이론적 해석이 들어가야지만 이 현상에 대해서 제대로 해석하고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냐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이번 유디티에서는 경리단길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경리단길을 도시생태학으로 설명해 보는 내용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도시 문제, 도시학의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